6.29는 갈등의 선언이었고 계층 간, 지역 간, 국민들 마음을 찢는 악몽의 시나리오였던 것이다.
영구 천안 떠나고 수십만의 시민과 군중들은 그냥 그 자리에 있고, 이걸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이런 상태 속에서 당시에 무슨 통일민주당이 그것을 담당한 것도 아니고, 재야운동 선배들이 담당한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국본이 한 것도 아니고, 주도해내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이 다급한 상황에서 이제 학생운동 지도부들이, 서대협 지도부들이 이제 그 마이크를 잡고 이제 뛰어 올라간 거죠. 앞으로 막 그 밀고 들어가가지고 그 자리에서 이제 그 시민들이 막 조기 게양을 요구하고 그래서 학생운동 지휘부 몇 명을 시청으로 넣어서 시청에 들어가서 조기 게양하게 하고, 시간 반, 2시간 정도 지나면서부터는 이제 정치연설에도 한계가 오고, 이런 상황에서 군중 속에서 이제 막 그 청와대로 가자 막 이런 게 군중 속에서 막 튀어 올라오는데, 그렇게 준비되지는 않았지만 싸워야 한다면 싸우자. 그래서 이제 광화문으로 이렇게 대열을 이끌고.
그날 그렇게 이제 풍비박산 날 때 쓰라림이 있었거든요. 저 개인적으로도. 근데 많은 사람이 그랬더라고요. 6월항쟁 그 한 달 내내 그 투쟁하는 과정에서 사뭇 이렇게 승리감을 가지고 있고 한 번도 황당함을 느끼지 않았었는데 그렇게 깨지고 나면서 그런 게 많았죠. 그 느낌이 아주 그렇게 굉장히 안 좋아요. 하여간. 그게 마치 이제 앞날을 예고하는 것 같은 거죠.
항쟁 10주년을 맞는 성당 언덕에는 그 흔한 기념식조차 없다. 상계동 철거민들이 살던 천막터는 결혼식 피로 현장으로 변해 있다. 아직 보호를 받고 억울함을 외쳐야 하는 사람들은 많지만 이 언덕은 더 이상 그들을 환영하지 않는다. 다만 마음의 안식과 약간의 휴식을 얻고자 하는 사람들을 위한 장소일 뿐이다.
10년 전 6월, 이곳은 희망의 언덕이었다. 어느 날 밤 거리에서 데모를 하던 사람들이 이곳으로 쫓겨왔다. 그리고 6일간 목숨을 걸고 적어도 7년 감옥쯤은 각오하고 거친 싸움을 했다. 갖가지 고통과 불안 속에서도 그들은 진정한 안식과 휴식을 얻을 수 있었다. 그들에겐 하나의 희망, 아무리 부수어도 부수어지지 않는 희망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 희망은 곧 수많은 사람들을 모여들게 했고, 그들은 함께 어깨를 걸고 자유와 평등, 정의와 평화, 해방과 통일 세상에 대한 희망을 외쳤다. 그들이 외친 세상은 지금도 여전히 이루어져야 할 과제로 남겨져 있다. 그래서 우리는 그들과 똑같은 질문을 한다. 우린 그 세상에 대한 희망을 간직하고 있는가? 그 세상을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할 것인가? 어디서부터 시작할 것인가? 대답은 묻는 사람들 안에 있다. 희망은 오직 만들어가는 사람들에게 있다. 여고생이었던 김현숙 씨는 이제 사회인이 됐다. 직장인들에게 그림을 가르치고 있는 그녀는 10년 전 6월을 형상화하고 있다. 그녀가 목격한 6월의 사람들을 종이 인형으로 제작하여 그때 그 자리에 세우는 것이다.
그 당시 우린 다 꼬마였고 어렸지만 그 당시 항쟁의 주역들은 있고 그 사람들이 10년 전에 지금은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가, 그리고 10년 전에 자기 자신을 어떻게 돌아보고 있는가.
돌아다 본 6월은 희망과 아쉬움이었다. 그 희망과 아쉬움은 여전히 현재형이며 우리들 삶과 운동의 이유가 되고 있다.
20년이 지났는데도 자꾸 이렇게 들리는 것 같고 가슴 속에다 묻고 산다고 할까요?
우리 애들이 지금 제일 제일 어려운 시기에서 제일 불쌍하게 커나가는 애들이 아닌가. 쟤네들이 지금 뭐 막노동하고 하겠어요, 다음에? 그러면 걔들이 어떻게 이거를 헤쳐나갈까. 그런 생각을 해보면 정말 가슴이 아프더라고.
참 지금도 그때 생각하면 그날 그 현장에 분위기로 산다고 하면 이 나라에서 못할 것도 없고 우리 스스로도 아무 좌절 겪을 이유도 없다는 그런 생각이 바로 들기도 합니다.
6월 항쟁의 정신을 가슴속 깊이 간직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소외받고 고도성장의 어떤 이면 속에 가려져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소재들을 쫓아서 작업을 해나가면서 집단의 힘이 아닌 개인의 힘으로서 또 다른 사회변혁 운동을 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
아쉬움이 다 있잖아요. 그러나 그런 아쉬움 속에서 아쉬움이 있기 때문에 또 다른 그 새로운 이거를 시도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어쩌면 저도 그때 그런 아쉬움을 못 느꼈다면 그때 운동 다 안 했을지도 모르죠.